안녕하세요. 동북3성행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외국인이 국내에서 법 위반으로 벌금이나 집행유예를 받게 된다면 출입국사무소에 출석해서 사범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사범심사를 잘 받게 되면 경고조치 받고 계속적인 체류가 가능하지만 사범심사를 받지 못한다면 출국명령이나 강제퇴거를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출국을 하게 되면 출입국사무소에서는 그 범죄에 따라서 6개월, 1년, 3년, 5년 어떤 규제 기간을 거는데요. 중요한 것은 규제 기간이 끝난다고 해서 바로 입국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국에 있는 한국 영사가 비자를 쉽게 주진 않습니다. 계속적인 불허를 하는데요. 이 숙려 기간이라는 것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법 위반자들에 대한 비자 사증이 쉽진 않습니다. 오늘은 두 분의 상황을 말씀드리면 한 분은 공연 음란죄로 벌금 100만 원을 받았고요. 출입국사무소에서는 성폭력 관련 범죄라고 해서 출국 명령을 했고, 그리고 또 한 분은 식당에서 손님하고 싸우면서 경찰이 출동했는데 경찰과도 싸우면서 공무집행방해, 업무방해, 폭행으로 벌금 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두 분은 작년 12월에 출국을 했고요. 현지에서 그 재입국 비자에 대해서 요청이 왔기 때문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비자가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재입국 비자를 받는다 하더라도 국내에서 비자 변경에 대한 문제가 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국 사무소에서 비자 변경을 신청을 하게 된다면 과거 범죄를 또 보고 비자 변경해 줄지 안 해줄지를 또 검토하게 됩니다. 이 재입국이나 비자 변경에 대해서 어려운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상은 동북삼성 행정사였습니다.